나일강을 따라 떠나는 이집트 여행, 성지가 좋다. 나일강의 진주라 불리는 아름다운 필레 신전. 이 신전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생생한 신화 속 이야기. 그리고 6세기에는 신전이 예배의 장소로 사용됐다고 하는데요. 콥틱 기독교인들이 신전에 남긴 다양한 흔적들까지. 이집트 나일강을 따라서 아스완 동편 필레 신전으로 지금 떠나봅니다.
자, 바로 이 비행기 안에서 내려다본 아스완 댐과 그 일대의 댐으로 인해서 형성된 거대한 호수 지역을 보고 계신데, 바로 이 호수로 인해서 수몰되었던 나일강의 가장 아름다운 신전 필레를 이제 옮겨놓은 현장으로 가게 됩니다. 먼저 이 아스완 지역을 찾을 때에 워낙 이 카이로에서 멀기 때문에 비행기를 타는 것도 좋은데요. 자, 그렇지 않아도 최근에 막 오픈한 이 아스완 공항을 한번 이렇게 잠깐 소개하고 넘어갑니다. 네, 이 아스완 아부심벨의 명물인 이 벽화도 있고, 특히 이제 막 공항을 오픈을 해가지고 <laughs> 따뜻한 것을 먹을 게 유일하게 피자였습니다. 아스완 공항도 이렇게 보여드릴 겸 내부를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요. 자, 이제 공항에서 나와서 다시 간 곳이 이제 필레 신전인데, 이 필레 신전은 댐으로 인해서 거의 수몰된 거대한 호수 안에 이미 수장된 필레 신전을 이 150m 옆에 다시 재현해 옮겨 놓았기 때문에 이곳을 찾는 것은 꼭 배를 타고 들어가야 됩니다. 자, 이제 필레 신전 입구에서 이제 티켓을 사고, 다 그렇듯이 이 비용은 작지만 워낙 들어갈 곳이 많아서 적지 않은 입장료를 내야 되는 곳이 이집트입니다.
필레 신전이 얼마나 유명한지 여기만큼은 이렇게 아직 관광객이 제대로 돼 있고, 이 전 나일에서 이 필레 이 신전은 나일강의 진주라고 부를 정도로 굉장히 아름답고, 오죽하면 2000년 전 클레오파트라와 시저가 결혼을 하고 신혼여행을 왔다는 곳.
네. 그렇죠.
기대되죠? 한번 가보겠습니다.
그래서 그런지 이 신혼여행을 오게 되면 이 역사를 아는 신혼부부들은 꼭 이 필레를 찾는다고 합니다. 보통 이 시즌 때는 정말 수백 대의 배들이 이 섬으로 이 관광객을 실어 날랐지요.
필레 신전은 특히 아스완 지역에 오면 반드시 방문해야 될 것이면서도 이게 배가 아니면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.
그렇죠.
<laughs> 어쩔 수 없이 배를 타야 되는데 보시죠. 정말 수백 대의 배들이 계속 손님들을 실어 나르는.
네, 그러나 지금 이제 코로나로 거의 2년 가까이 중단됐습니다.
사실 신전이라고 하면 좀 그냥 아름다움이나 역사를 보러 가기 위한 곳이기도 하지만 특히 이 필레 신전은 이 523년 주후 때에 아예 이 필레 신전을 교회로 전환을 해서 예배를 드렸다가는 장소입니다.
네,
그래서 관심이 있어요. 한번 이 필레의 아름다운 모습도 보지만 한때 이곳에 거했던 기독교인들, 콥틱 기독교인들의 예배처입니다.
네, 네, 바로 주 6세기, 7세기 경에 번성했던 콥틱 교회의 예배 현장이라고도 하는데요. 아, 마음이 아파요. 정말 많은 배들이 이렇게 빈 채로 거의 1년, 2년 가까이 정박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제가 찾은 이 10월에도 이렇게 약간의 관광객이 찾아오고 있고요. 특히 이제 이 필레 신전으로 가는 그 중간에 이렇게 아주 그 아담한 이 누비안 이 게스트 하우스가 있어서 아우 정말 시간만 된다면 저런 곳에서도 한번 숙박을 하면서 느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었고요. 자, 어느새 이제 저 멀찍이 이 필레 신전이 보이는데요. 앞에 제1탐문과 뒤에 제2탐문 그리고 뒤쪽에 이시스 신전이 있었죠.
현재의 이 필레 신전이 원래는 저쪽 이 호수 이 안쪽에 있었던 것인데 점점 이 아스완 댐으로 수위가 높아지면서 좀 더 위쪽으로 이렇게 150m 안쪽으로 올려놓은 것입니다.
있죠. 네. 예, 우리 잠깐 이 역사 사진을 보게 되면 이렇게 이 필레 신전이 물에 홍수로도 잠기고 또 특히 이 하이댐, 아스완 댐을 만들므로 인해서 완전히 잠겨 버렸던 이 신전을 이 1960년대 때에 아주 거의 10년간에 걸쳐서 1970년대 후반부터 80년대 초에 10년에 걸쳐서 옮겼다 그럽니다.
이거를 옮기는데 10년이 걸렸답니다.
예.
굉장히, 그러니까 제2의 아부심벨과 같은 이 프로젝트가 또 한 번 이렇게 이루어졌었고요.
네.
네.
그만큼 이제 역사적 가치라든지 정말 세계인의 사랑을 받았던 신전, 이 관광 장소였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다시 옮겨 이제 세계인들이 찾는 아주 명소가 되었고요. 특히 이제 이 배를 타고 가면서 참 호숫가에 이 한 가운데에 있는 신전의 모습이라든지 이 호수의 아름다움은 또 이집트 여행의 아주 진수 중에 하나죠. 이게 호수이긴 하지만 결국은 이 나일강의 상류의 모습이고요. 자, 어느새 한 15분, 20분 정도 배를 타고 곧 도착을 이렇게 했고요. 정말 붐볐다 그럽니다. 그래, 지금 하루에 좀 수십 대 정도만 오가는 것이 되었지만 어쨌든 세계인의 사랑을 받았던 필레 신전을 이 나일강의 진주라 그러지 않습니까? 자, 한번 우리 성지가 좋다에 소개를 하면서 무엇보다도 6세기, 7세기에 꽃피었던 콥틱 교회의 예배의 현장은 어땠을까? 그 현장을 이제 찾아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한산한 모습이고요. 특히 배에 내려서 이제 지금은 이제 많이 느슨하지만은 한참 관광객이 오갈 때는 이집트 역시도 또 많은 이제 종파 간의 테러로 위험 요소가 있어서 정말 아주 철통 같은 이 보안 시스템으로 들어가고 나가는 관광객들을 이렇게 보호를 하는 거죠.
이 필레 신전이 얼마나 아름다우면 나일의 진주라 불렸겠습니까? 지금 이 벽에 이게 검게 되어 있는 부분이 물에 잠겨서 이렇게 색이 변한 거고요.
네.
그러니까 이게 지금이야 이제 1년 내내 오지만 이 옮기기 전만 해도 이 아스완 하이댐으로 물이 계속 잠기면서 한때는 아예 잠겨서 방문을 거의 1년 내내 못 하다가 이 8월에 아스완의 수위가 최고조에 달하면 이 댐을 방류했을 때 물이 빠지면서 딱 한 달 8월에만 방문할 수 있었다고 하니 얼마나 이 세계인들이 애타는 장소였겠어요.
그렇죠.
이게 다 물이 찼었던 것이고 결국은 이제 이 10년간의 프로젝트를 통해서 완전히 옮겨 놓은 거죠.
네. 네, 여전히 그 검은 이 때 묻은 곳이 있는 걸 보면 거의 40년이 넘었지 않습니까? 1978년 이후에 이제 옮겨놓은 곳인데.
자, 이제 오면 저 정면에 보면 저게 이제 이 신전은 이시스를 위한 신전이고, 왜 중요하냐면 이시스는 모든 파라오의 어머니라 그럽니다.
그렇죠.
그래서 이 파라오가 되면 또 되려고 하면 이시스에게 와야 되고 이시스의 허락을 받아야 되겠죠.
그렇죠. 이 이시스의 아들인 호루스가 결국은 바로 파라오에 등극을 하면서 모든 파라오들의 이 그 후손, 후예자임을 이제 보여주는 것이기도 하고요.
대단한.
일단 들어서게 되면 양옆에 거대한 기둥들, 그리고 제1탑문, 거의 높이가 36m에 이르는 거대한 탑문에는 이제 파라오와, 예, 그렇죠.
보면 고대 바로의 힘은 저렇게 왼손으로 이 적들을 잡고 있고 강한 손으로 내리치려고 하는 이 오른팔, 주의 팔, 주의 손, 이게 힘의 상징인데 이게 성경에 나오잖아요.
네,
주의 오른팔로 나를 보호하소서. 바로 이 상입니다.
예. 바로 그 이제 문화적 배경이 되는 이집트, 프톨레미 6세의 모습과 바로 그 앞에 이 이시스 여신.
자, 이렇게 이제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제일 탐문입니다. 높이 웅장한 곳 안으로 들어서게 되면 바로 그 안쪽에 마당이 나오면서 또 역시 양 옆에 기둥이 있고 제2탐문에 역시 이시스와 파라오 그리고 호루스 또 다양한 이 이시스 신화와 관련된 이런 그 도들 그림을 되어 있고, 바로 이것은 이제 그 클레오파트라 2세가 다시 또 이 신전에 봉헌을 했다가는 내용을 담긴 스텔라 거대한 그 비문이기도 하고요. 어쩌면 이렇게 그 양쪽에 세워진 기둥이 각각의 특징을 갖고 있고요. 이렇게 다양한 그 머릿돌을, 헤드를 보면서 정말 그렇기 때문에 이 필레 신전이 아주 최고의 아름다움을 지닌 신전이라 이렇게 되어 있고요.
곳곳에 이렇게 십자가가 새겨진 것은 후에 콥틱들이 이 신전을 교회로 사용하면서 새겨놓은 십자가가 정말 많습니다.
네, 사실은 이렇게 그 6세기, 7세기에 콥틱이 사용을 하면서 사실은 이게 우상이라 해서 많은 부분이 훼손이 된 것은 좀 마음이 아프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곳에서 신전을 개조해서 예배를 드렸던,
여기 이 신전을 후대에 이렇게 교회로 사용했던 이 흔적들을 볼 수 있고 여기도 있고 정말 많습니다.
예, 이 문화적 측면에서 보면 훼손이고 또 신앙적 측면에서 보면 참 아름다운 예배터라고 하는 현장을 보고 계시고요.
바로 이곳이 이제 이시스 여신의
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들어서게 되면 바로 지성소죠.
지성소입니다.
예, 바로 이곳에는 이시스 여신의 신전이면서 요 위에 원래는 아마 한 60여 센티미터의 호루스의 금상이 있었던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.
애굽의 모든 파라오의 어머니라 불렸으니 얼마나 중요한 신전이겠어요.
네.
그래서 그 어느 신전보다도 아름답고,
또 다양한 이시스 신화와 관련된 그런 그 스토리가 굉장히 흥미롭습니다.
아예 여기는
자, 그 중에서도 또 이제 바깥 홀에 이렇게 이제
작은 예배실 제단 같아요. 이렇게 신전을 예배터로
예.
바꿨죠.
네, 아주 현지인 가이드들도 바로 이곳이
여기가 저 안쪽보다 자연 채광이 있어서
예배를 드렸다가 하는 촛불을 켜놓고 예배했던 콥틱 교회의 그 모습들을 또 직접 설명해주는 현지인 가이드입니다.
Candle. And then they pray and service.
예, 좀 시간만 된다면 이곳에서 예배 한번 잠시 드리고 가는 것도 참 의미 있겠다 생각하면서, 네, 이 클레오파트라가 다녀갔다는 증거가 클레오파트라의 이름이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.
여기에 فرعون.
네, 그곳에 클레오파트라와 관련돼 있고, 바로 요것은 이제 프랑스인들이 처음 발견했을 때 그들이 남겼던 또 이 낙서를 좀 보여주기도 하고, 다시 그 안쪽 그 이시스 지성소를 주변으로 여러 방들이 있는데 그 방 자체가 하나의 용도이기도 하면서 정말 많은 이 신화의 이야기들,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 신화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참 또 이 지적 세계로 빠져드는 모습이기도 하고, 이 수천 년의 이집트 역사 속에서 끝까지 살아남은 여신이 바로 이 이시스 여신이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제1, 제2 탐문을 지나서 조금 더 이제 그러니까 서쪽이죠. 서쪽 한편에 탄생의 방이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, 그 전에 바로 요것은 또 이 트라이아누스 로마 황제의 이름을 가진 이 정자와 같은 곳이죠. 그 안쪽에 이제 하토르 여신이 있는데, 다시 요것은 이제 The House of Birth, 즉 탄생의 방. 이렇게 오시리스와 이시스 사이에서 태어난 호루스의 탄생을 기념하는 장소입니다. 이 호루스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모든 파라오의 시작이죠. 그래서 모든 파라오들은 바로 이 호루스의 이 후계자임을 보이기 위해서라도 이렇게 돼 있고, 안쪽 정면에 보면 바로 이시스에게서 태어나는 이 호루스의 모습이 그려져 있는, 아마 이곳
훼손된 부분은 안타깝게도 이 콥틱이 교회로 사용을 하면서 이 우상을 지으듯이 지우기도 하고 훼손을 시킨 것이
네, 이 필레 신전에 정말 곳곳에 이 지워지고 훼손되고
여기 이시스 여신에게 파라오가 이렇게
파헤쳐진 모습들을 볼 수가 있는데, 오늘날 문화적인 측면에서는 굉장히 안타까운 훼손의 흔적이면서 또 우리 기독교인들에게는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곳에서 예배했던 그런 역사의 이 반복적인 것이죠.
경배를 하는.
그 다음에 연꽃, 이 연꽃은 국화로, 이집트의 국화죠. 바로 이 호루스의 눈이 땅에 떨어져 연꽃이 피어났다가 하는 그런 여러 신화가 얽혀 있고, 그 다음에 이 필레에서 또 하나 볼 수 있는 것이 나일로미터, 즉 나일강의 수위를 재는,
이게 잠겨 있지만 바로 여기도 이제 나일로미터가 있어서 이 나일강의 이 상류의 수위를 재면서 어쨌든 이 나일강의 수위는 나일강을 따라 살고 있는 고대 애굽인들, 이집트인들의 삶과 직관이 되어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이 범람이 높으면 풍년이 들고 물이 줄어들면 흉년이 들어. 그래서 정부는 미리 알고 대비를 해야 했기 때문에 나일강의 수위는 모든 이 파라오들의 관심사입니다.
네, 그러면서도 이 나일로미터가 우리가 갈릴리의 오병이어 기념교회에 그려져 있는 것을 보면 또 하나가 이제 찌뽀리의 그 모자이크 그림 속에 나일로미터가 있는 걸 보면 이 나일강의 수위와 이 성지와의 관계도 이렇게 있다는 것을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. 어쨌든 이 필레 신전을 돌아보면서 이 고대로부터 이 마지막 이집트의 이 신전에 새겨진 신화의 세계를 보면서 무엇보다도 고틱 교회의 이 예배의 흔적들을 이렇게 보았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배를 타고 나오면 바로 이곳이 여기죠, 여기. 요 한가운데에 원래 필레 신전이 있었다고 얘기를 하죠.
신전이 이 앞쪽에 있었던 거를 150m 이쪽으로 옮겨놓은 겁니다.
네. 예, 나일강의 진주로 가장 아름다운 신전이면서도, 네. 자, 이제 필레를 떠나서 아스완 댐에 이렇게 모습들을 보면서 사실은 뭐 이 댐으로 인해서 수많은 누비아인들이 이제 수몰지구에서 거의 나오고 또 수많은 누비아인들이 인근 나라로 이렇게 찾아갔다고 하는 역사도 있고요. 어쨌든 이 아스완에서 가장 볼만한 것 중에 하나가 역시 필레 신전이면서 아스완의 재래 시장에는 아스완이 수에네, 이 수에네는 이 교통의 이 무역로라는 뜻을 갖고 있는 것처럼 여전히 지금도 이 정말 이 이집트와 이 아프리카 전 지역에서 볼 수 있는 이 향료들, 부활을 의미하는 장미죠.
아스완의 재래 전통시장은 이 북아프리카의 중심입니다.
네.
특히 아스완, 이 성경에서 믹돌에서 수에네까지 할 때 이 수에네가 이 무역이란 뜻이에요. 그러니까 이 아스완은 이 누비아인들을 중심으로 동서남북의 교역의 중심지라 정말 이 북아프리카의 모든 것을 볼 수가 있어요.
네, 아마 네, 요것이 이제 타마리스 열매죠.
이 종려 열매를 이렇게 뭉태기로 만들어서 우려내서 또 음료로 차게.
그 아주 뭐 인기 있는 타마린다라 그런 음료고,
타말.
Yeah.
종려 열매가 이게 이제 오리지널 이 사막에서 오아시스에서 자라 딴 열매고요.
Oh, what is saffron? Yes. Oh, anise.
아, 정말 중동 아프리카 하게 되면 역시 향료의 나라고요.
Yes. Yes, yes. Wow. It's anise. Anise. Wow.
땅 전체가 건조하니까 이 굉장히 엑기스가 남으면서 향이 강한, 그리고 맛이 강한 그런 향료의 땅인 것 같아요.
Oh. What's this? Lemongrass. Oh, 향이
Small, small, small like this, you boil it tea with hot water.
네, 정말 이곳에서 이 향료의 스토리를 듣는 것만으로도
very strong.
Nubian garden.
정말 풍요로운
Ah, Nubian Garden.
Nubian garden.
풍요로운 그런 이 향료의
This 90 grams.
90
세계이고, 저는 이렇게 풀같이 생겼는데 향이 굉장히 강합니다.
pound? Yeah. Oh, no, it's too much because tourist.
Leave it, leave it, leave it. I help you.
예. 조금 이제 사서 여행 중에 따뜻한 물에 우려내어 마시는 맛도 참 즐거웠지요.
Maybe 20 grams. Oh, oh. Yeah, fly. No, I know, but
Cinnamon. You like saffron?
I know, I know.
Saffron.
네, 바로 이곳은 또 뭐, 예.
I know this is already.
참 이 아스완 재래시장에서 보는 향료집의 모습이고요. 곳곳에 정말 여행 중에 한번 들러서 좀 시간을 보낼 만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 아프리카 지역에서 볼 수 없는 아주 특별한 그들의 문화, 또 이렇게 양과 염소와 낙타털을 이용해서 짠 카페트라든지, 그러고 보면 이 중동 아프리카 사람들이 닭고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. 예, 이렇게 숯불에 구운 이 맛은 정말 여행 중에 뭐 특별한 게 필요 없어요. 자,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이제 우리가, 아, 요 집이 좀 비쌌어요. 그래서 이제 <laughs> 안 먹고 두 번째 집을 찾았더니 반값이더라고요. 네. 네, 뭐 반갑게 맞이하고, 이번엔 이제 이 좀 당하지 않으려고 직접 이 고기 이 양이 얼마나 <laughs> 가격을 확인하고 먹었던 기억이 있네요. 자, 여전히 이 아스완은 성경에 믹돌에서 수에 내려갈 때의 최남단, 이집트 애굽의 최남단의 그러한 문화적인 요소를 보고요. 또 나일강으로 인해서 얼마나 비옥한지요. 정말 이 아프리카답지 않게 이 곳곳에 이 재래시장에서는 싱싱하고 풍요로운 것을 볼 수가 있었고요. 아스완 지역을 다니다가 이제 잠시 보았던 이 모습인데요. 참 보게 되면은 이제 이렇게 정말 이 물가에는 굉장히 비옥해요. 비옥하고 대부분이 역시 이제 동물들의 사료로 이렇게 이제 재배하는 걸 볼 수 있고, 어디서든지 물을 끌어다가 이렇게 충분히 적실 수 있는 그런 풍요로운 땅이라고 하는 것이고, 자, 이렇게 해서 수엔의 지역을 소개했습니다.